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걸을 수 있을 때 내 차 타고 꼭 다녀보아야 할 포천 연천 유네스코 주상절리 계곡과 핫플 열다섯 곳 탐방 이야기인데요. 댐과 사람을 잇다라는 주제로 수자원공사가 진행하는 국민 참여형 지역 활성화 캠페인 댐잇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호로고루, 경순왕릉, 고랑포구 역사공원, 숭의전, 재인폭포, 전곡리 유적, 전곡 선사박물관, 한탄강댐, 한탄강 유네스코 지질공원, 가람누리 전망대, Y자 출렁다리, 한탄강 하늘다리, 비둘기낭 캠핑장, 비둘기낭 폭포, 군남댐 두루미 테마파크, 그리팅맨, 동막골 계곡 등 유명 관광지와 한탄강 유네스코 지질공원을 둘러보고 아름다운 여행지 풍광과 함께 자동차 여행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파랑새가 오묘한 하늘 아래 남한강을 건너갑니다. 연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더니 오늘부터 비가 내린다는 예보가 있어요. 부부의 추억이 가득 서려 있는 북한강을 건넌 파랑새가 길고 깊은 터널들을 들고 날고 오늘부터 이틀간 촬영 일정이 빡빡한데요. 헐, 차창에 빗방울이 뭉개지니 에구에구 촬영 감독님 인상도 뭉개집니다. 저는 입을 꾹 다물고 랄라룰루 비 내리는 날 시원한 여름 휴가를 상상하던 그때 목적지에 다 와가는 듯 파랑새가 서양주 아이씨를 빠져나갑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최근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가 파주 법원리까지 개통이 되어 지난번 연천에 여행 갈 때는 충주에서 세 시간이나 걸렸는데 오늘은 빗길에 천천히 달려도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양주에 도착했어요. 대박! 앞으로 포천, 연천, 파주 등 경기도 북부권 관광지가 자동차 여행 천국이 될 것 같아요. 파랑새가 첫 목적지 호로고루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일. 호로고루 경기 연천군 장남면 원당리 천이백오십칠 다시 일.
안절부절 첫 여행지부터 갑자기 쏟아지는 비에 촬영 감독님이 어찌할 줄 모릅니다. 여배우 라라는 뭐 쓱 눈치를 보다가 감독님이 쥐어주는 우산을 들고 숑 해바라기 동산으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헐, 뭐야, 축제가 시작되었다는 광고를 보고 왔는데 꽃이 피려면 아직 멀었어요. 망연자실 뒤따라오던 감독님도 발걸음을 멈추고 두리번 두리번 여배우가 얼른 다가가서 감독님을 달랩니다. 자기야, 여기 엄청 유명한 곳이어서 유튜브랑 인스타에는 날 좋은 날 활짝 핀 해바라기 영상만 엄청 많아. 오늘 우리 대박이야. 이렇게 비오는 날 살포시 웃고 있는 해바라기 정원이 더 운치 있고 너무 아름다워. 저를 째려보고 있던 촬영감독, 잠시 무슨 생각에 잠긴 듯 해바라기 동산을 빙 둘러보더니 짠 짜잔 face off, 얼굴에 밝은 미소가 가득합니다. 자기야, 자기는 천재야. 그래, 맞아. 오늘 우리 대박이야. 촬영 감독이 갑자기 액션캠을 들고 언덕으로 달려갑니다. 엥, 뭐지 저 남자? 그냥 달래주려고 한 말인데 갑자기 근심 걱정이 몰려옵니다.
멋지지, 자기야? 멋지지? 멋있냐고?
멋있어, 올만해요.
여기 새똥도 있다.
사실은 이번 여행을 계획하면서 한 번도 안 가본 호로고루부터 가야 된다고 제가 졸랐거든요.
이야,
헐, 그런데 이렇게 시나리오를 쓰면 장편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잘 읽어줘.
아무튼 오늘부터 이틀간 포천 연천 탐방 일정이 순탄치 않다는 점을 이렇게 미리 양해드리고 지금부터는 궁금해하시는 여행 정보에 집중하겠습니다.
중에 때 사람들이 진짜 모인다고. 임진강에
이곳 연천 호로고루는 가장 아름다운 장단석벽 임진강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고랑포 주상절리 적벽 위에 있는데요. 오에서 칠 세기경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서로 치열한 영토 분쟁을 하던 때 고구려가 백제와 신라를 방어할 목적으로 축조한 고구려 삼 대 성 중 하나랍니다.
음.
당시 호로고루는 개성과 서울을 연결하는 중요한 길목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이곳은 조수간만의 영향을 받는 곳에 위치하여 물이 빠지면 배를 타지 않고 강을 건널 수 있는 여울목으로 평양 지역에서 출발한 고구려군이 백제
어때? 그래?
조금,
수도인 한성으로 진격하기 위한 최단 코스였답니다.
아, 너무 여름 여행지로도 좋네, 여기.
음.
좀 늦게 와도 되겠다. 지금도 좋고, 조금 늦게 와도 되겠어.
그래.
특이한 지명 호로고루의 어원은 이 부근의 지형이 표주박, 조롱박과 같이 생겼다 하여 호로고루라고 불린다는 설과 고을을 뜻하는 호로와 성을 뜻하는 구루가 합쳐져 호로고루가 되었다는 설이 있답니다.
아, 이 절벽에 성을 쌓았구나. 음. 임진강 하구의 요새였어.
홍보관이야.
아유, 천만다행. 저는 첫 숙제를 완료했다는 안도감에 추러스를 입에 물고 감독님 표정을 살핍니다.
네. 어, 맛있겠다.
붕붕 파랑새가 호로고루 인근의 경순왕릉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이 경순왕릉, 경기도 연천군 장남면 고랑포리 산 십팔 다시 이. 주차를 하고 도란도란 산책을 하면서 언덕을 조금 오르니 눈앞에 거대한 왕릉이 나타납니다. 이곳은 신라 마지막 왕인 경순왕릉인데요. 경주에 있는 신라 왕릉들과는 다르게 경기도에 위치한 유일한 신라의 왕릉으로 후삼국 시대의 경순왕은 전쟁으로 힘들어하는 백성들을 위해 신하들과 큰아들 마의태자의 반대를 무릅쓰고 전쟁을 끝내고 평화를 위해 고려 왕건의 나라를 넘긴 후 태주 왕건의 딸 낙랑공주와 결혼하였답니다. 무언가 조금 이상해요. 붕붕 임진강변에 있는 고랑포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역사공원 구경을 갑니다. 삼. 고랑포구 역사공원, 경기도 연천군 장남면 장남로 이백칠십. 잘 가꾸어진 정원을 가로질러 가는데 힘 좋게 생긴 말이 보여요.
이곳 역사공원은 주차비 무료, 전시관 관람시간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여섯 시인데요.
어.
일월 일일 설날 및 추석 당일 매주 월요일 휴무랍니다.
전쟁터에서 열심히 포탄을 날렸어요.
Oh my God! 오늘이 월요일입니다.
탄약.
촬영감독 눈에서 번개가 치고 저는 얼른 길 건너 고랑포구 쪽으로 슝! 어쩌지요? 낭패입니다. 여기는 사전 예약을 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이것도 분단의 슬픔이야.
그러지?
어?
썼던 거야.
여기 백화점도 있었다.
어?
여기 백, 어, 백화점도 있었어.
화신백화점 있네.
<laughs>
삼십육 년이면 언제야? 거의, 어, 거의 구십 년 전이다.
그르릉 파랑새가 빗속을 뚫고 숭의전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나가주세요, 오빠. 아니요?
사. 숭의전. 경기도 연천군 미산면 숭의전로 삼백팔십이 다시 이십칠. 지금은 오염되어 아쉬워요. 약수터를 지나 천천히 언덕길을 올라가면 임진강 언덕에 고즈넉하게 자리 잡고 있는 숭의전이 나오는데요. 숭의전 앞에는 육백 년간 숭의전을 지켜온 두 그루의 느티나무가 있고, 이곳은 조선시대에 고려의 사대왕 태조, 현종, 문종, 원종과 공신 열여섯 명의 제사를 지냈던 고려의 종묘랍니다. 붕붕붕 날씨가 이상해요. 한탄강 유네스코 지질공원 재인폭포 주차장에 도착하니 거짓말같이 파란 하늘이 구름을 밀어냅니다. 오. 재인폭포. 경기 연천군 연천읍 부곡리 백구십이. 오이에 반짝반짝 감독님 눈에 눈물이 고이려 해요.
네.
그때는 주차장에서 폭포까지 걸어갔었는데 오늘은 폭포 앞까지 가는 전동차를 탑니다. 요금은 왕복 이천 원.
어우, 시원하고 좋다.
전동차가 이상한 굉음을 내고 무슨 놀이동산에 온 것 같아요.
어,
광장에 도착한 부부는 눈에 익은 전망대에 올라가 폭포를 체크하는데
멋있습니다.
대박! 이곳은 어제부터 비가 와서 폭포수가 장관입니다. 감독님이 난리가 났어요. 이러면 얻는 것도 있다더니 오늘 드디어 소망했던 영상을 얻을 수 있다고 좋아하십니다.
갑니다. 와우.
부부는 웅장한 협곡을 건너가는 아슬아슬한 출렁다리를 걸어 폭포로 가는 계단을 내려갑니다. 저기 현무암 주상절리 사이에서 쾅쾅 쿵쾅 신비하고 장엄한 재인폭포가 부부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라라의 팁! 이곳 재인폭포는 물론이고 연천 포천에 있는 대부분의 관광지는 드론 촬영 시 오군단 드론 사령부 해당 군부대 문화재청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답니다.
와, 대단한데?
어, 자기야.
어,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폭포가 더 정말 멋있다.
어, 그래.
물 떨어지는 거 봐.
어, 옛날에.
재인폭포는 연천의 대표적인 관광명소 연천 구경 중 으뜸이랍니다. 연천을 굽이쳐 돌아가는 한탄강은 약 오십만 년 전 분출된 용암이 식으면서 생긴 지형으로 강변 여러 곳에 멋진 풍경을 남겨두었는데요. 그중 재인폭포는 검은 현무암 주상절리 사이로 떨어지는 물줄기가 마치 반짝이는 하얀 다이아몬드처럼 부서지며 에메랄드빛 소 위로 떨어지는데 그 풍광을 보는 순간 온전히 마음을 빼앗겨 그 순간을 영원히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재인폭포는 지장봉에서 흘러내리는 계곡물이 높이 약 십팔 미터 폭포수가 되어 너비 삼십 미터, 길이 백 미터의 소 위로 떨어지는데 원래 폭포 위치는 한탄강변의 절벽이었으나 수십만 년 동안 폭포의 물살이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주상절리를 조금씩 침식시켜 폭포가 조금씩 뒤로 물러나 현재의 위치는 강변에서 삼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왔다고 합니다. 정말 경이롭고 위대한 대자연의 이치입니다. 재인폭포 어원의 유래가 되는 두 가지 전설이 전해오는데 짜증나는 건 빼고 애틋한 사랑 이야기 하나만 가져왔어요. 옛날 옛날에 폭포 인근 마을에 금실 좋기로 소문난 줄을 타는 재인이었던 광대 남편과 그의 아름다운 아내가 살고 있었는데요. 재인의 아내에게 흑심을 품은 마을 원님이 재인에게 폭포 협곡에서 줄을 타라는 명을 내렸답니다.
사악한 원님의 계략을 모르고 줄을 타던 남편이 원님이 줄을 끊어버려 폭포 아래로 떨어져 죽었는데 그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재인의 아내가 수청을 자청하여 원님의 코와 목을 물어뜯어 죽이고 자결했다고 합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이 마을을 코문리라 부르게 되었는데 오랜 세월이 흘러 고문리라는 이름으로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이거 뭐야? 미래 재인폭포 선녀탕.
어, 얘가 이렇게 건너가서
오,
자자.
우와.
이 물이 내려가서 한탄강 댐에 물이 새는 거야.
아, 멋지네.
오.
붕붕 다시 보슬비가 내려요. 시원합니다. 감독님도 소망을 하나 이루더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파랑새가 전곡리 유적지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어쩌지요? 아직도 가야 할 곳이 열 곳이나 남았어요.
이 호랑이.
그래서 오늘은 전곡리 유적과 선사박물관을 서사 없이 간단히 언급하고 다음에 재미있고 상세한 영상으로 다시 소개드리려 합니다. 육. 전곡리 유적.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양현로 천오백십. 이곳 한탄강 유네스코 지질공원 전곡리 유적지는 약 삼십만 년 전 한반도의 구석기인들이 살았던 곳으로 동아시아 최초로 주먹도끼가 발견된 세계적인 구석기 유적인데요.
팔십일 년도.
아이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며 상상력을 키워줄 수 있는 정말 의미 있는 공원이랍니다.
오, 아, 여기서 박물관을.
칠. 전곡 선사박물관.
오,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평화로 사백사십삼 번 길 이.
아,
오, 멋있네요.
전곡 선사박물관은 구석기 시대의 조형물과 여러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즐겁고 쉽게 선사시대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전곡리 유적지를 산책하다가 꼭 둘러봐야 할 명소랍니다.
나이는 몇 살이야?
내 나이는 사십 대 중반 정도 된단다.
많이 늙었는데?
보기보다 좀 노안.
어, 노안이래.
<laughs> 동안이래?
근데 이 정도면 선사시대 때 오래 살았던 것 같다.
<laughs> 반말하네, 지금.
어, 나 너보다 나이 많은데?
<laughs>
왜 반말해? <laughs>
붕붕 부슬부슬 임진강 병풍 주상절리 구경을 왔는데 시설 공사 중이에요.
예? 저걸 어떻게 팔월 이십구일까지 완성을 해? 내년 팔월 이십구일까지. <laughs>
아니야, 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 일.
파랑새가 한탄강댐 물문화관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헐, 시설 공사 중으로 휴관입니다. 팔. 한탄강댐 물문화관. 경기도 연천읍 고문리 한탄강댐. 잠시 한탄강댐을 둘러보고 갈까요?
한탄강댐은 과거 한탄강 인근에서 발생한 여러 차례 대홍수로 막대한 재산과 인명피해가 발생하여 홍수조절 목적으로 국토교통부와 한국수자원공사가 이천십육 년에 준공한 댐이랍니다. 부르릉 붕붕 파랑새가 포천 관광의 메카라 불리는 한탄강 관광단지를 찾아가는 중인데요. 이곳에는 지금 위성지도로 보시는 것처럼 가람누리 전망대, Y자 출렁다리, 한탄강 하늘다리, 비둘기낭 캠핑장, 비둘기낭 폭포 등이 같은 관광단지에 몰려 있어서 수도권에서 당일치기로 한나절 관광하기 딱 좋은 명소랍니다. 구. 가람누리 전망대 Y자 출렁다리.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 대회산리 산 이백오십육.
그러네. 그때 돈 받았었잖아.
이곳은 주차를 하고 가람누리 전망대로 바로 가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좋아요.
엘리베이터? 음, 타? 응.
전망대에 오르면 한탄강 생태경관단지, Y자 출렁다리, 비둘기낭 폭포, 한탄강 하늘다리 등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데요. 특히 계절별 꽃 정원과 산과 강이 어우러진 하늘다리 풍경이 압권이고 운영시간은 아홉 시에서 십팔 시 매주 화요일 휴무랍니다.
야, 비 온 다음에 하늘이 맑아서.
음, 아, 예쁘다.
음. 오.
전망대에서 내려오면 한탄강 Y자 출렁다리와 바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라라의 팁!
거기서 갈 때, 여기, 여기 올라가서, 그렇지.
부부처럼 강을 건너갈 때는 다리를 바라보고 오른쪽 계단으로 내려가서 출렁다리와 협곡을 구경하고 돌아올 때는 반대편 다리로 건너오면 바로 주차장으로 돌아올 수 있답니다.
저기 건너가서. 야, 오늘 하늘이 비 온 다음에 이 시간에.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개통된 한탄강 Y자 출렁다리는 아름다운 한탄강 주상절리 협곡을 관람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로 한탄강의 아름다운 경관을 살리기 위해 국내 최장 사백십 미터 우주탑 형태로 시공되어 마치 강 위에 산발이를 올려놓은 것처럼 세 개의 출렁다리가 가운데로 보이는 Y자 모양인데요. 한탄강 생태경관단지, 한탄강 하늘다리와 비둘기낭 폭포, 가람누리 전망대 등 세 곳에서 다리를 건널 수 있답니다. 붕붕 파랑새랑 한탄강 하늘다리 주차장에 도착해서 부부는 도란도란 하늘다리 구경을 갑니다. 오늘 오묘한 날씨 때문인가 하늘다리가 처음 와본 것처럼 새롭게 느껴져요.
십. 한탄강 하늘다리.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 대회산리 삼백구십오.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는 협곡으로 단절된 생태 경관단지와 테마파크 등을 연결하는 보도교인데요. 길이 이백 미터에 성인 천오백 명이 동시에 지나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고 한탄강 협곡을 지상 오십 미터에서 발 아래 두고 조망할 수 있어서 한탄강의 주상절리와 협곡 등 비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코스로 남녀노소 부담 없이 건널 수 있답니다. 부르릉 붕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돌고 이쯤 오면 어디선가 하룻밤 신세를 져야 한답니다. 십일. 비둘기낭 캠핑장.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 대회산리 백십육. 한탄강 관광지와 연계된 비둘기낭 캠핑장은 주중 성수기에 따라서 이만 팔천 원부터 삼만 삼천 원으로 가성비가 완전 꿀인데요. 포천 시민과 수도권 주민들의 여가 활동을 위해 만든 자연 친화적 오토캠핑장으로 사이트가 대형 텐트 두 개를 설치해도 될 만큼 넓고 운동장, 탁구장 등의 체육시설과 화장실, 샤워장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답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비둘기낭 폭포를 찾아갑니다. 십이. 비둘기낭 폭포. 포천시 영북면 대회산리 사백십 다시 삼. 비둘기낭 폭포는 대회산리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현무암 협곡에서 폭포수를 이루어 한탄강과 합류하는데요. 먼 과거 한탄강변에 있던 폭포가 수십만 년 동안 침식으로 인해 뒤로 물러나면서 지금처럼 경이로운 깊은 계곡에 아늑한 보금자리를 형성했답니다. 부부는 이 년 전 지오트레일 프로그램으로 폭포 아래까지 내려가서 촬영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날 폭포 아래는 정말 감동의 도가니였어요. 그 아름다움과 비경으로 이천십이 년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지금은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포천 관광 일 번지랍니다. 비둘기낭의 기원설은 두 가지인데요. 겨울이면 수백 마리의 산비둘기가 따뜻한 이곳에서 서식해 비둘기낭이라 부르게 되었다는 설과 지형이 비둘기 둥지처럼 움푹 들어간 주머니 모양을 하고 있어서 비둘기낭이라 부른다는 설이 있어요.
붕붕 파랑새가 다시 연천 임진강변을 달려 두루미 테마파크 주차장에 주차를 합니다. 십삼. 군남댐 두루미 테마파크. 경기 연천군 군남면 선곡리 육백이십칠 다시 이. 잠시 군남댐이 보이는 강변까지 산책을 하면서 공원을 알아볼까요? 이천십일 년 준공한 군남 홍수조절지 두루미 테마파크는 두루미가 들려주는 평화와 사랑 이야기를 주제로 평화의 북, 소원나무, 두루미 조형물 등 다양한 시설물과 두루미 대체 서식지, 어도 생태원, 생태습지 등의 우수한 환경영향 저감 시설들이 조성되어 있답니다. 저 아래 군남댐은 북한의 오일댐과 황강댐의 방류에 대비하기 위해 건설된 높이 이십육 미터, 길이 육백오십팔 미터의 콘크리트 댐으로 임진강 홍수를 대비하는 것이 주 목적이지만 수자원을 활용하기 위한 다목적 댐으로도 이용된다고 합니다. 부르릉 부르릉 에구에구 심한 경사로를 오른다고 우리 파랑새에 멍들었어요. 부부는 차를 멈춰 여유 있는 공간에 주차를 하고 산꼭대기 그리팅맨을 찾아 걸어갑니다. 라라의 팁! 올라가는 길이 매우 협소하고 경사가 심해요. 이곳에 오신다면 큰 도로에 주차하고 트레킹하듯이 걸어오시면 좋아요.
연천의 관광지들을 소개하라고 그래?
십사. 그리팅맨. 경기 연천군 군남면 옥계리 옥녀봉. 영차 영차. 저기 정상에 거대한 근육질 사나이가 보여요. 와우, 정말 의미 있는 조형작품입니다. 그리팅맨은 유영호 조형작가가 만든 작품으로 높이 십 미터의 조형물이 북녘을 바라보고 머리를 숙여 인사하는 거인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십오 도 각도로 고개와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은 남과 북이 서로에 대한 배려, 존중, 평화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 그리팅맨이 위치하고 있는 옥녀봉의 높이는 해발 이백오 미터로 정상에서 연천군 전 지역을 한눈에 볼 수 있답니다.
붕붕 야호, 드디어 탐방의 끝이 보여요. 파랑새가 마지막 목적지, 요즘 연천 물놀이 계곡으로 핫한 동막골 계곡을 찾아갑니다. 십오 동막골 계곡, 경기 연천군 연천읍 동막리 백구십팔 동막골 계곡 주차장에 도착했는데요. 이곳은 여름휴가 물놀이 포인트를 꼼꼼하게 탐방을 해야 해서 이어지는 다음 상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뵈려 합니다. 여기까지 댐과 사람을 잇다라는 주제로 수자원공사가 진행하는 국민 참여형 지역 활성화 캠페인 댐잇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걸을 수 있을 때 내 차 타고 꼭 다녀보아야 할 포천, 연천 핫플 열다섯 곳 여행지 탐방을 했는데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동막골 계곡 물놀이와 전곡리 유적, 전곡 선사박물관 이야기가 이어진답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